다음 K-디지털 챌린지 AI 스타트업 창업 경진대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말이 좀 길죠, 여러분? 네, 근데 중요한 거 핵심은 인공지능이죠. 인공지능 스타트업에 대한 경진대회를 여는 건데, 이 사업을 좀 들여다보면 인공지능 관련 예비 창업자, 또 아닌 이 2명 이상의 신규 창업팀 모두를 지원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 사업이 지원 금액이 큽니다. 3,500만 원에서 2억을 지원해요. 10개 팀을 뽑는데요. 그래서 생각보다 좋은 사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최소 3,500을 지원하고 1등은 2억을 지원하는 사업이에요. 1등은 어렵지만 3,500 이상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사업이고, 창업 경진대회라고 써있지만 실질적인 자금 지급 조건은 창업 지원금에 준합니다. 즉 초기 창업 패키지나 예비 창업 패키지처럼 여러분이 자금을 받았을 때 창업을 해야 되고 1년 이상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.